느헤미야 3장 14절에서 32절입니다. 분문은 벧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샘문은 미스바 지방을 다스리는 골호세의 아들 살룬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고 덮었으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왕의 동산 근처 셀라 못가의 성벽을 중수하여 다윗성에서 내려오는 층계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벳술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아스북의 아들 느헤미야가 중수하여 다윗의 묘실과 마주대한 곳에 이르고 또 파서 만든 못을 지나 용사의 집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레위 사람 바니의 아들 르훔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하사바가 그 지방을 대표하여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들의 형제 가운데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헤나닷의 아들 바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미스바를 다스리는 예수아의 아들 에셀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성 굽이에 있는 군기고 맞은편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십배의 아들 바룩이 한 부분을 힘써 중수하여 성 굽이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집 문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야의 아들 므레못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엘리아십의 집 문에서부터 엘리아십의 집 모퉁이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평지에 사는 제사장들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핫숩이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아나냐의 손자 마아세야의 아들 아사랴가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헤나닷의 아들 빈누이가 한 부분을 중수하되 아사랴의 집에서부터 성굽이를 지나 성 모퉁이에 이르렀고, 우새의 아들 갈랄은 성굽이 맞은편과 왕의 윗궁에서 내민 망대 맞은편 곧 시위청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로스의 아들 브다야가 중수하였고, 그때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여 동쪽 수문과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내민 망대까지 이르렀느니라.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내민 큰 망대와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오벨 성벽까지 이르렀느니라. 망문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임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동문지기 스가냐의 아들 스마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셀레먀의 아들 하나냐와 살랍의 여섯째 아들 하눈이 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자기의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말기야가 함밋갓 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느디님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모퉁이 성루에 이르렀고 성모퉁이 성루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느헤미야 3장 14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 성벽 재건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14절부터 19절 말씀을 좀 보면 북문에서부터 군기고 맞은편에 이르는 지역의 성벽을 재건한 사람들의 명단이 있습니다. 이곳은 성이 남동쪽에 해당하는 지역으로 7구역 가운데 6구역을 예루살렘 거주자가 아닌 지방방백이 책임을 맡아 중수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0절부터 32절 말씀은 군기고가 위치한 성 모퉁이로부터 양문 앞에까지 이르는 지역의 성벽을 중수한 자들의 명단을 소개합니다. 이것은 성의 동쪽에 해당하는 지역으로 가장 범위가 넓을 뿐만 아니라 느헤미야의 탐사에서도 확인된 바 있듯이 가장 파괴가 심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러한 이유로 이곳에는 다른 지역에 비하여 많은 인원이 투입되었고 심지어 다른 지역을 담당했던 바룩, 무레못, 하숩, 드고아 사람들, 하나냐, 므술람 등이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BC 586년 바벨론에 의해 파괴된 이스라엘의 수도 예루살렘 성이 이스라엘의 삶의 중심이었던 성전에 이어 이렇게 다시 중건된 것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외부의 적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즉 예루살렘의 중건은 성전 재건과 더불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고 사로잡혔던 이스라엘 공동체가 외형적으로는 완전히 회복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가난함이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는 그런 핑계가 되어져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17절 18절 말씀을 보면 레위 사람 르훔이 그일라 지방 절반씩을 다스리던 하사뱌 바위 등과 성벽을 중수하는 일에 참여한 것이 나타납니다. 물론 이 세 사람은 성벽의 한 부분을 함께 중수한 것이 아니라 각각의 구역을 맡아 성벽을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르훔이 레위 사람으로서 성벽의 한 구역을 담당해서 중수했다라는 이 사실입니다. 그는 다른 구역을 담당했던 하샤바나 바위 등과 비교할 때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레위인들은 본래 기업을 분배받지 못했고 백성들이 드리는 십일조를 가지고 생활했습니다. 그런 이유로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가 정상적일 때는 생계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이 없겠지만 백성들의 영적 상태가 좋지 못할 때 그때는 경제적으로 커다란 어려움을 당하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비록 백성들의 영적 상태가 정상일지라도 부유한 생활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여튼 레위인의 생활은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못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르훔은 한 구역을 맡아 성벽을 중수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을 이유로 성벽 재건에서 뒤로 빠질 수 있었고 또 보조자 역할만 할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많은 희생을 감수하면서 성벽 재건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그의 이름이 성벽 재건 공사 공로자 명단에서 당당하게 올라간 이유를 알게 해줍니다. 앞서 5절에서도 언급된 것처럼 드고아의 귀족들은 분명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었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성벽 재건에 동참하지 않는 불명예를 얻는 반면에 르훔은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서도 성벽 재건에 적극적으로 동참함으로 명예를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보면서 우리는 가난함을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핑계거리로 삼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가난하다고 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제 하지 않는 그런 핑계를 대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어떤 성도들은 가난하다고 해서 하나님의 일을 참여하기를 거부하기도 하고 거부하기도 하는데 결코 바른 행동은 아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빈부와 관계없이 모두 함께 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빈부에 따라 하나님의 일을 담당하는 범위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빈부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지 않고를 결정하는 기준이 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은 분량이 아닙니다. 마음입니다. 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자원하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를 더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을 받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8장 12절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성도에게 중요한 것은 자신의 현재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자세고 이와 같이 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그래서 예수님은 과부가 드린 두 렙돈의 헌금을 부자들의 것보다, 부자들이 드린 헌금보다 더 귀하게 여기셨다라는 것을 귀하게 여기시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또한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은 극히 가난한 가운데서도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구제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세상에 없는 것들을 택하셨다라고 가르쳐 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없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택하신 이유, 그것은 바로 우리의 헌신, 우리의 봉사를 받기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처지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위해 봉사할 수 있는, 헌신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가져야만 합니다. 가난하다고는 사실 때문에, 없다라는 사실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게을리하거나 불평, 불만하고 위축되어서는 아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됩니다. 마음이 우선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가난하게 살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가난했지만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 가난한 삶을 살았지만 그의 인생은 무엇보다 누구보다 풍요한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풍요롭게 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주를 기쁘게 하는 데 있어 없다는 것, 가난하다는 것은 결코 장애가 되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서는 그 다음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19절, 20절에서는 에셀과 바룩이 중수한 성벽 부분에 대한 언급입니다. 이들이 맡은 부분은 남쪽에서 동쪽으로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생각해보자 볼 수 있는 것은 그 다음이라는 표현입니다.
3장에서는 그 다음이라는 표현이 30번 정도 등장합니다. 이는 예루살렘 성벽 재건공사가 30구역으로 나뉘어 진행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의미가 아닙니다. 예루살렘 성벽 재건공사는 40구역으로 나뉘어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이라는 표현이 30번이나 반복되어 사용된 것은 성벽 공사가 한 곳도 소홀함이 없이 진행되어 결국 완전하게 온전하게 하나로 연결돼 완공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예루살렘 성벽 재건공사는 각 구역을 담당한 사람들이 자기 구역을 책임지고 완수함으로 완료될 수 있었습니다. 만일 누가 하나라도 자기가 맡은 부분을 소홀히 했다면 예루살렘 성은 재건되지 못했거나 완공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상당한 시간이 지연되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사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 부름받은 사람들이라면 그 나라를 완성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일꾼으로 일꾼이 되었다라는 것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루살렘 성과 달리 어느 한순간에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태초에 건설이 시작되어 종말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그때 완성이 됩니다. 무수한 세월을 거쳐 하나님 나라는 완성되어 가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기까지 수많은 하나님의 일꾼이 투입되어져서 계속적으로 그 나라를 건설해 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성도들이 자기 생전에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것을 보지 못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그 나라의 어느 작은 한 부분을 세워가는 사람들일 뿐입니다. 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하나님 나라를 세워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다음을 이어서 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담당한 부분, 그 부분을 마치고 세상을 떠나면 우리 믿음의 후손들, 우리의 자녀들이 그 다음을 이어서 세워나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 다음이 계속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이렇게 계속 이어지다 보면 언젠가 하나님 나라는 완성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다음의 역할을 잘 감당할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 다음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가르쳐 줄 수 있는, 세울 수 있는 그 모습을 가져야 <clears throat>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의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건설에 있어서 충성된 사람이다. 하나님은 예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 잊지 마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그 다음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우리 후손들도 그 다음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예비하고 도울 수 있는, 가르칠 수 있는 그 모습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가 <clears throat> 성벽 재건을 하는 이 과정 속에서 우리에게 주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빈부의 격차로 인해서, 빈부로 인해서 가난하다고 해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느냐, 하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다. 마음만 있으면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 다음의 역할을 우리가 해왔던 것처럼 또 다른 그 다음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예비할 수 있는, 준비할 수 있는 모습 가져야 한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도, 우리 믿음의 후손들도 그 다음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예비할 수 있는 모습이 있어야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우리의 지금 모습뿐만 아니라 앞으로 미래에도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 나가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소홀하지 않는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기로 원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가